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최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의 의견을 알려주고 우리를 팔로우하고 매일 일하도록 동기를 부여하십시오. 우리는 최고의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지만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충격과 감동의 연속 트로트 유튜브 구독자 전쟁 개막. 2024년 10월 드디어 발표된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구독자 랭킹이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는 단순히 숫자 싸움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치열한 노력과 성공의 이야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구독자 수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가수로서의 인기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로 떠올랐으며, 가수들은 이를 통해 자신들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가수들의 순위와 더불어 공개된 수익 구조는 또 한 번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채널에서 벌어들인 수익과 후원, 협찬까지 그 화려한 이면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자신을 단련하고 노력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경쟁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진정성 있는 소통과 끊임없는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라는 무대에서 팬들과 일상을 공유하며 새로운 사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달리 일상에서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진솔한 매력과 소통이 만들어내는 감동은 팬들과의 경계를 허물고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감동의 순간도 더욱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팬들은 가수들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하며 그들과 함께 눈물과 웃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사랑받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들의 유튜브 채널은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큰 관심을 끌었던 유튜브 채널을 살펴보겠습니다. 김다현에서 전유진까지 트로트와 유튜브를 뒤흔드는 스타들의 끝없는 도전과 매력. 상큼한 변신, 김다현의 슈거로 이어진 돌풍. 김다현 양은 럭키팡팡 이후 신곡 슈거로 복귀하며 또 한 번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유튜브 채널 김다현 TV가 벌써 구독자 12만 명을 돌파하며 21위에 안착한 만큼 그녀의 영향력은 겨울 시즌에도 폭발적인 콘텐츠로 이어질 것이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깜짝 콘텐츠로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설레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의 자부심, 전유진의 끊임없는 성장이 시작되다. 전유진 양은 유년기부터 오디션 프로그램을 휩쓸며 대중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MBC 편의중계 트로트 신동 대전에서의 우승 이후 그녀의 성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전유진 TV는 현재 12.3만 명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16위에 랭크되었고, 그녀는 앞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한 야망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노래와 요리의 만남, 장민호의 편스토랑 매직. 장민호님은 무대뿐 아니라 예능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요리 실력은 전문가들까지 감탄하게 만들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현재 그의 유튜브 채널은 27.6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며 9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요리책 출간을 바라는 목소리와 함께 다음 예능은 언제 나오나요? 라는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여신 홍진영의 귀환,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의 시간. 홍진영님은 여전히 그녀의 명곡 사랑의 배터리로 국민적인 인기를 이어가며 유튜브 채널 쌈방으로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무려 48.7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5위에 오른 그녀는 최근 각종 페스티벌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귀환을 트로트계의 축제라며 환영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진심이 담긴 무대, 팬들과의 소통으로 성장하다. 김호중님은 힘든 시기에도 굴하지 않고 팬들의 지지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김호중 공식 채널 김하중은 현재 30.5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며 8위에 올랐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무대가 주는 위로가 가장 큰 힘이라고 말하며 그의 도전과 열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위로, 힘을 내세요로 전하는 감동 메시지. 이찬원님은 힘을 내세요로 유튜브 조회수 1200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39.4만 명의 구독자를 기록하며 6위에 자리했습니다. 이찬원님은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전하며 팬들과 소통하며 대중들에게 삶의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카리스마, 횡성 한우 축제를 달구다. 장윤정님은 여전히 트로트 여왕으로서의 위엄을 유지하며 도장TV를 통해 팬들과 적극 소통하고 있습니다.
무려 64.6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며 4위에 오른 그녀는 이번 횡성한우 축제에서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축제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으며 팬들은 장윤정의 끝없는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빈에서 트로트계 최연소 스타의 등장. 트로트 신동 빈에서 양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채널 빈에서 공식 유튜브로 무려 4.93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며 순식간에 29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연소 대상 수상자라는 타이틀을 획득하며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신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에서 국민투표 7회 중 5회 1위를 차지하며 투표의 여왕으로 불릴 만큼 강력한 팬덤을 형성한 그녀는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를 굳히고 있습니다. 송가인, 12주년 기념으로 팬과의 소통 강화. 송가인님은 데뷔 12주년을 맞아 유튜브에서 더욱 활발히 팬들과 소통하며 5.03만 명의 구독자로 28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를 넘어서 팬들에게 인생의 위로와 치유를 전하는 그녀의 음악은 그 자체로 힐링의 메시지입니다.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예고한 송가인님의 여정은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홍자, 빠라삐리뽀 신드롬으로 새로운 열풍 창출. 빠라삐리뽀를 재해석한 홍자님은 신곡으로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5.48만 명의 구독자로 27위에 등극했습니다. 흥겨움 이상의 감성을 담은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리아, 미스트롯 1을 통해 트로트계의 도전장. 마리아님은 유창한 한국어와 탁월한 무대 매너로 미스트롯 2와 현역가왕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마리아 슈퍼마리아는 6.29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며 25위에 올랐으며 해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곡 해석력으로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 있는 도전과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황영웅, 첫 정규 앨범으로 기록 경신. 황영웅님은 10월 셋째 주 발매된 첫 정규 앨범 당신 편으로 발매 전부터 폭발적인 관심을 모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황영웅TV는 8.06만 명의 구독자로 24위에 올랐으며 앨범 판매량이 한터 차트 골든펠을 돌파하며 대기록을 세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성공은 강력한 팬덤과 음악성이 결합된 결과로 앞으로의 도약이 기대됩니다. 김다현, 달콤한 신곡 슈거로 컴백.
김다현 양의 유튜브 채널 김다현 TV는 현재 9.12만 명의 구독자로 21위에 올랐으며, 신곡 슈거는 상큼한 에너지로 가득 찬 사랑의 감정을 노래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놀라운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킨 김다현 양의 성장은 그야말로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영탁과 강혜연, 무대를 압도하는 스타들의 만남. 오는 25일 열리는 콘서트 탁쇼 3에서는 영탁님의 다채로운 무대 퍼포먼스와 히트곡 메들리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영탁스클럽은 8.29만 명의 구독자로 22위에 올랐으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강혜연님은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파워풀한 가창력과 아이돌 출신다운 댄스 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린, 남편과의 합작 발라드로 감성 폭발. 린님의 신곡 눈물 나게 만들었잖아는 남편 이수와 함께 작사에 참여하며 발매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린은 11만 명의 구독자로 18위에 올라있으며, 감성적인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여정을 담아낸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유튜브 경쟁의 주체? 매일 생각나는 기록을 달성하는 사람은? 장윤정 64.6만 명, 홍진영 48.7만 명, 원 39.4만 명, 김호중 30.5만 명, 장민호 27.6만 명, 황민우 24.3만 명, 주현미 24.2만 명, 정서주 23.5만 명, 박서진 20.4만 명, 설운도 15.3만 명. 트로트 유튜브 경쟁의 정점? 매일 갱신되는 기록 속 최후의 승자는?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은 이제 단순한 음악 무대가 아닌 팬들과의 소통 창구이자 치열한 경쟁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구독자 순위 변화가 매일같이 일어나며 팬들의 관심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과 음악적 색깔로 무장한 이들의 도전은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다음 기록 경신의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유튜브 전쟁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